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문법 나만 믿고 따라와 시간입니다. 오늘은 관계사를 이용한 강조 표현 만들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강조 표현을 하게 되면 보통 이런 얘기를 하죠. 내가 좋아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누구누구야, 이런 식으로 바로 뭐뭐야 라는 이러한 표현이 바로 강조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우리가 표현을 하느냐, 그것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관계사를 이용을 해서 it is 또는 it was를 함께 동반하는 그러한 표현으로 우리가 강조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계속적인 용법으로도 우리가 이러한 강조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에 이러한 하나의 문장이 왔고 그 다음에 컴마가 와가지고 관계사를 쓰고 그 다음에 it is 또는 it was를 이용을 해서 뒤에 어떤 불완전한 그러한 문장이 오는 그러한 경우, 이게 바로 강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it is 또는 it was 그 다음에 that 하게 되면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주어가 되겠고 that은 진주어가 되는데 이때 that 이하가 완벽한 문장일 경우, 이럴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that 이하는 뭐뭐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겠는데 이와 같이 관계사가 와가지고 한 문장이 이렇게 올 경우에는 관계사 뒤에는 불완전한 그런 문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적인 용법으로 왔을 때 역시도 여기 관계사가 왔기 때문에 이 관계사, 즉 관계사가 받는 이 문장, 뒤에 오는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it is 또는 it was와 관계사를 동반을 해서 이와 같이 강조 표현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It was Tom who stole the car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해석을 할 때는 그 차를 훔친 사람이 바로 탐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강조 표현이 아닌 경우에는 A man who stole the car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그 차를 훔친 사람은 탐이야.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 차를 훔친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it이 가주어지만 이 탐이 진주어 역할도 하면서 동시에 관계대명사 역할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을 보게 되면 계속적인 용법으로 쓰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I saw a man crossing the street 해서 나는 그 길을 건너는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람이 그 차를 훔친 사람입니다. 또는 그 차를 훔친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렇게 강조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강조 표현이 아닌 일반적인 표현으로 한다고 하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계속적인 용법이니까 등위 접속사 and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남자는 he로 받는 것이죠. 그래서 and he stole the car 해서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차를 훔쳤다. 이러한 일반적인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강조를 할 때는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서 선행사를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I saw an island on TV 해서 나는 TV에서 어느 한 섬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섬이 바로 내가 살고 싶어 하던 섬이야. 이렇게 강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는 그곳이 바로 내가 살기를 원하는 섬이야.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일반적인 표현으로 한다 그러면 I saw an island on TV. 나는 TV에서 섬 하나를 보았고 그리고 나는 그 섬에서 살기를 원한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일반적인 표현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강조용법을 쓸 경우에는 계속적인 용법으로 쓰이지 않을 경우에는 it is 또는 it was 그 다음에 관계사를 쓰고 그 다음에 계속적인 용법일 경우에는 관계사를 쓰고 그 다음에 it was 또는 it is를 써서 이와 같이 강조용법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주변의 많은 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